유능한 강사님을 모셨어요. 타이틀에 딱 보시면요. 제가 제일 위에 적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예. 강의 제목도요, 기가 막힌 강의 제목입니다. 레미제라블과 그리스도. 예. 근데 정말 죄송합니다. 강의를 20분에 맞추어서 해달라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사실 20분 강의는 2시간 강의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거 아시죠? 그죠? 예, 우리 삼성교회 그리고 또 우리 자랑스러운 90기 동기로 계시던 윤덕영 목사님을 오늘 강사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충분히 얘기하고 20분에 끝내주면 된다고 그래서 동기분들에게 인사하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루터가 그 보름스 제국회의를 끝나고 이제 교회에서 출교가 되어서 세 번 인생에 출교를 했는데 출교가 되어서 이제는 누구나 자기에게 죽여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신분이 되었을 때 이제 프리드리히 그 제후가 납치해가지고 바르트부르크에 이제 살게 되죠. 수염도 기르고 이름도 바꾸고 그러면서 그가 바르트부르크를 나의 밧모섬이라고 그랬어요. 나의 밧모섬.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10달 동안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했는데 그게 독일어 문법의 통일 그 교본이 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참 이게 외로울 고독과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현실이죠. 밧모섬이 있어야 되는데 레미제라블도 간지섬에서 16년 동안 기록한 겁니다. 30년 구상하고 16년을 썼죠. 그런데 이제 그 영국 사람들은 옛날에 성경 옆에 천로역정을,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은 성경 옆에 레미제라블을 놓고 묵상합니다. 그래서 그 레미제라블에 저는 특별히 그리스도 관점으로, 어떤 분은 정말 빅토르 위고는 종교적인 의도가 없다 그러는데 정말 무식한 얘기고요. 이 레미제라블은 어떻게 참 인간이 되어가는가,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건 어떤 것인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그 원서를 다 읽기보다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찾으려고 하는데, 제가 읽은 책 중에 원저가 정말 읽어야 되는 책 중에 하나가 약 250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책이야말로 원저를 읽어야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 외에는 찾을 수가 없죠. 원래 5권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미리엘 주교, 원래 첫 장이, 첫 권이 팡틴, 코제트 엄마, 두 번째가 코제트, 세 번째가 마리우스, 네 번째가 생드니, 다섯 번째가 장발장이죠. 근데 첫 번째 이 책은 원서에 보면 미리엘 주교가 100페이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 번역 쪽으로 100페이지. 왜냐하면 거기에 종교가 무엇이며 목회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제시하고 있고, 그 미리엘 주교의 모습이 장발장의 나머지 삶에 통해서 구현되는 거예요. 미리엘 주교가 대단히 중요하죠. 뭐 은촛대를 받았나 금촛대를 받았나 그것도 헷갈리는데 답은 뭐죠? 금촛대입니까? 은촛대입니까? 은촛대죠. 저도 헷갈려가지고 그걸 한번 체크해 본 거예요. 그걸 줄 때에 그걸 식기를 가지고 훔쳐갔는데 그걸 주면서 장발장이 굉장히 놀랬죠. 그러면서 이걸로 너의 영혼을 산 것이니까 정직한 사람, 선을 베푸는 사람으로 살아라. 나와 약속해다오. 근데 장발장은 약속한 적이 없어요. 여기에서 말씀의 선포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으로 선포되는 게 중요해요. 장발장의 인생에 약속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중요할 때마다 그 미리엘 수교, 너와 나와 약속했다. 자기는 약속한 적이 없는데 그 말씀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미리엘 주교와의 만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을 바꾼 게 아니라 몇 시간 후에 일어난 굴뚝 소년과의 사건이 이 사람을 바꾼 거예요. 이제 미리엘 주교와의 만남은 이제 은혜를 체험한 거죠. 용서라는 것을. 근데 용서라는 걸 체험하려면, 은혜를 체험하려면 그 비결은 죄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이제 굴뚝 소년이 하루 일당을 벌어가지고 40수라고 그래 돼 있어요. 동전이. 이렇게 던지면서 룰루랄라 이제 굴뚝 여기 줄을 메고 산 비탈을 내려오는데 그만 동전이 또르르 내려가서 이건 뭐지? 내가 도둑놈으로 감옥에 갈 뻔했는데 미리엘 주교가 은촛대 마저 주면서 감옥에 안 가게 됐는데 이건 뭐지 하고 멍 때리고 있는데 그 동전이 떨어진 거예요. 꽉 본능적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꽉 밟고 그 소년이 하루 일당을 찾으려고 달라니까 저리 가라고 막. 그때 장발장은 이름이 장발장이 아니었어요. 24 601 사람도 아니란 뜻이에요. 인간이 아니란 뜻이에요. 복수의 영으로 가득 찬 그런 모습이죠. 근데 24601이 19년간 눈물 한 방울 안 흘렸어요. 그러다가 소년이 막 달라고 그래도 윽박 지르면서 가는데 자기 손에는 은촛대가 두 개나 들려있고 은식기가 있거든요. 이건 뭐지? 나는 엄청난 많은 것을 은혜로 받았는데 남의 동전까지 밟고 있는 거예요. 가난한 굴뚝소년에. 그러면서 거기서 양심이 깨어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리틀 자베르, 푸띠 자베르 부르면서 아무리 불러도 더 겁나서 도망가는데 이 외침을 수없이 한없이 하면서 그때 19년 만에 처음 눈물을 흘립니다. 19년 만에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라고 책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철야 기도를 하는 거예요. 미리엘 주교의 집에 찾아가서 새벽 3시까지 하염없이 울은 기록이 이제 그 챕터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미리엘 주교로 이 사람이 재탄생하는 과정이죠. 처음에 은촛대나 식기를 가져갈 땐 양심의 고민이라고는 1%도 없었어요. 그런데 자, 이 사건이 이제 이 사람을 어떻게 바꾸냐면 미리엘 주교와 그 인생을 바꾼 만남이 샹마띠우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샹마띠우. 이 사람이 뭐냐면 어느 날 이제 자베르가 찾아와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시장, 마들렌 시장이 되었죠. 시장 밑에 있는 경찰관이에요. 하여튼 이 포슐루방 마차에 깔린 유일한 정적, 마들렌 시장을 공격했던 그 정적을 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 장발장이 틀림없다고 이제 고소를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자베르가 나타나가지고 사직서를 가져온 거예요. 왜 그러냐? 나 당신 고발했는데 장발장이 잡혔다. 아니, 장발장이 자기인데 잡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샹 마띠우라고 하는 사람이 장발장인데 감옥에 있는 증인이나 3명 불러가지고 다 확인해가지고 이제 처형하고 사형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 자베르가 사직서를 내는데 물리고 이제 기도를 하게 되죠. 아니, 번민을 하게 되죠. 그게 1장 볼륨 1, 북 7, 챕터 4예요. 그런데 거기 보면 제목이 두개골 안에 폭풍우예요. 근데 이 장면의 기술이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의 기도예요. 자, 뭐냐면 샹마뚜를 가만히 두면 그건 뭐 거렁뱅이고 죽어도 되는 인간이에요. 쉽게 말하면 오늘날 보자면 죽어도 되는 인간이고 자기는 지금 팡틴도 살려야 되고 코제트도 데려와야 되고 이 자선사업도 해야 되고 엄청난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데 무고한 사람 한 사람 죽게 놔둘 것인가? 잘 나가는 일을 딱 그만두고 자기가 그 범인이라고 얘기해야 될 것인가? 그게 80페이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번역서로 80페이지. 그게 겟세마네 기도로 나중에 1800년 전에 그분의 고뇌를 말하는 챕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변명하기 좋습니까? 내가 할 일도 많고 네가 대신 죽어주면 나는 정말 네의 100배 더 귀한 인생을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다. 근데 이 레미제라블이 말하는 것은 죽어야 될 인간, 구제불능은 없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 샹마티우 죽어도 상관없고 자기는 사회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에요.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런 사람인데 오죽했으면 두개골 안의 폭풍우라고 제목이 되어 있겠어요. 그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고민이 그대로 전달되는, 그리고 양심의 레미제라블의 인생의 묘미는 삼고에 있어요. 고생, 고민, 고통 속에서 인간이 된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공의 꼭대기가 아니라 인생의 골짜기에서 복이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원래 키르케고르 강의를 이제 저희 부탁했는데 불가능해서 <laughs> 그 대신에 이제 곧 제가 가장 기대하는 책이 나올 건데 고난의 복음이에요. 키르케고르의 고난의 복음이 나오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복음과 완전히 다릅니다. 고난의 복음. 고난이 진짜 복음이에요. 근데 이게 그 정신이 레미제라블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자기가 말을 타고 정말 아침 일찍부터 가죠. 가게 되죠. 그리고 재판장에 들어가서 즉결 처분은 이제 판단이 내려지는 직전에 내가 당신들이 찾고 있는 그 비참하고 구제불능인 범인입니다. 장발장입니다. 그럽니다. 그때 이제 재판장의 반응이 아주 재밌어요. 뭐라 그러냐면 여기 의사 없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지금 저 유명한 분이 지금 정신이 잠깐 그래서 그러는 건데 의사 없으십니까? 우리 마들렌 시장님이 지금 잠깐 매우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 의사를 찾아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고상한 인간이 그렇게 자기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장발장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인간은 아무리 고상해도 악이 있고 아무리 악인이어도 천사가 들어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장발장의 이제 미리엘 주교를 만나는 제목이 The Fall, 타락이라고 돼 있고, 이 팡틴이 코제트를 악질 테나르디에 부부에게 맡긴 다음에 돈을 막 요구하잖아요. 그 장면이 아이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금발의 머리를 자르고 이빨을 뺐죠. 어디를 뺐는지 아세요 혹시? 어떤 분은 전문가인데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때 아마 금이빨을 했나 봐. 이빨을 빼갔어. 그러는데 그 이빨이 아니에요.
위에 니 2개를 뺐어요. 그리고 10년이 늙어졌어요. 완전히 젊은 인생이 다 저기 됐죠. 그 제목이 1권 5장 하강, The Descent라고 돼 있어요. 그게 예수님의 성육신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니 이제 악질이니까 야, 추운 겨울에 옷이 없으니까 돈 10프랑만 보내줘. 그래서 금발머리 해가지고 옷을 사가지고 딸에게 입히고 싶은 옷을 사가지고 보냈는데 열받은 거예요. 돈을 원하는데 그 이제 큰 딸한테 주죠. 에포닌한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40프랑을 아프니까 약값이 든다고 그래서 또 이빨 2개 딱 뽑으니까 40프랑이에요. 마지막에 몸을 팔죠. 전부를 주지요. 그 다음 장이 5장에 11, 5권 5, 북 5, 챕터 11이 바로 우리의 해방자 그리스도라고 돼 있어요. 원문에. 거기 보면 아름다운 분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내어주는 과정을 엄마를, 악질에게 사로잡힌 딸을 위해서 자기를 다 내어주는 엄마의 모습이 눈물 없이는 읽을 수가 없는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이 약자들은 사회의 먹이가 되기 싶어요. 남자들이 희롱했는데 자베르에 의하면 네가 6개월 형을 살도록 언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딸을 구하러 와야 되는 게 이 사람의 목적인데 그 6개월을 감옥에 있는다는 건 말이 안 되니까 막 울부짖는데 그때 마들렌 시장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마들렌 시장한테 침을 뱉죠. 왜냐하면 당신 공장에서 내가 쫓겨났다 이거예요. 내 인생이 이렇게 된 건 당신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모티브가 있냐면 다메섹 도상의 모티브가 있어요. 완전 구원자를 향해서 별것 아니고 심지어는 내 인생을 방해하는 존재로 인식하는 이 오해 모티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침을 뱉어요. 그런데 그 침 뱉음을 받은 마들렌 시장이 그러죠. 이 사람을 놓아주시오. 내가 현장을 봤는데 이 사람은 범인이 아닙니다. 그러죠. 자베르가 소신 있게 쳐넣어야 됩니다. 놓아주시오. 이렇게 실갱이가 되는데 그리스도가 우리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중보자가 되시고 변론자가 되신 장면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거기에. 그러면서 한 사람은 자베르는 이 인간을 악마로 몰아가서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하고 마들렌은 이 사람을 천사로 보고 이 사람을 빛으로 인도하려는 그 장면이 치열하게 빛과 어둠의 대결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들렌 시장이 말하죠. 내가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당신 상관인데 놓아주시오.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오.
부르부르 떨면서 자베르가 놓아주게 되죠. 거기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악마로 몰아가는 어둠의 세력이 있고 우리 주님은 어찌하든지 우리를 빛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구원해내려는 그 치열한 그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시계가 진짜 안 가네요. 막 멈춰 있네요. 더 놀라운 것은 이 코제트 이야기입니다. 이 장발장이 두 번 감옥을 갔거든요. 24601이고 9430이 이제 번호에 이 배에서 뛰어내려 사람을 구출하고 탈출했죠. 그래서 이제 테나르디에 여인숙을 가게 됩니다. 가게 되는데 이 3살 때 맡겼는데 8살이 되었어요. 한겨울에 성탄절 이후에요. 1823년 성탄절 이후에. 근데 아이한테 물뜨러 시킨 거예요. 그래 아이가 무서운데 밤에 가는데 거기에 이제 장발장이 보물을 숨겨놨거든요. 자기 돈을. 그걸 캐고서 있는데 아이가 물을 다 젖으면서 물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가면서 기도한 게 있어요. 아마 원문에는 시편 121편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그거는 안 기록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때 장발장이 꼬마야, 그 네가 들기에는 너무 밤이에요. 겨울이에요. 추운 날. 네가 들기에는 너무 무겁구나. 네 이름이 뭐니? 코제트. 엄마는 죽었고 자기가 그 아이를 책임지기로 약속한 코제트를 만난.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게 아닌 게 아니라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막 바가지를 긁기 시작하는데 지 딸 둘은 나이가 더 위인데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어. 얼마나 부러운지. 여기서 인형 모티브가 나와요. 인형 모티브. 그러면 아이에게 그 양말을 깁도록 또 노동을 시키죠. 막질이니까 어찌하든. 그때 그 장발장이 거기를 들어가는데 보니까 행색이 형편없어가지고 거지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쫓아내려고 식당 여인숙비를 따따블을 부른 거예요. 쭉 너 같은 사람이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다 냈죠. 여기서 뭘 말하냐면 그리스도가 가난한 자로 오셨지만 부요한 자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 코제트는 교회를 상징한다고 저는 봅니다. 코제트가 완전히 찬밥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딸들은 인형 가지고 놀고 있고 거기 이제 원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인형은 여자의 세계다. 그 인형을 가지고 입히고 이야기하고 꿈꾸고 하면서 여자는 인형의 최종 완성본이다. 근데 이 아이에게는 인형이 없잖아요. 코제트한테. 그럼 일만 시키는 거예요. 그때 돈을 내면서 이 양말 얼마나 내가 살게. 돈을 엄청나게 탁 대니까 아이고 좋아라 하고, 그리고 코제트 내가 너의 시간을 샀으니까 놀아라. 풀어주는 거죠. 해방이죠.
그리고 이제 1500프랑이라는 돈을 속량하고 그 아이를 내려오는 출애굽 장면이에요. 그 장면이 저는 가장 인상적입니다. 근데 인형을 사옵니다. 핑크 인형을 사오는데 얘네들도 정말 가질 수 없는, 그러니까 교회가 가진 것이 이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은 세상이 깜짝 놀랄 선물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그 아이가 처음 듣는 얘기, 내 거다, 내 거다, 이런 얘기는 생전에 들어보지 못하니 네 거다. 구원이 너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의 것이다. 자기 게 없던 인생인데. 그러면서 이제는 두 딸과 악질 테나르디에 부부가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이 사람 뭐야? 근데 이제 그 아이가 인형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마치 네가 프랑스의 여왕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아이는 기뻐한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제 이때가 1823년 성탄절이라고 그랬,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했는데 사실은 양말이 아니라 신발을 준비했어요. 그래, 장발장이 잠을 자지 않고, 그때는 이제 잠을 자지 않고 봤더니 그 두 딸이 자고 있고 침대에서 코제트 보니까 지푸라기 같은 데서 자고 있는 거예요. 아주 헛강 같은 데서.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아이가 부모도 없는데 성탄에 받을 선물을 받을 신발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합니다. 소망을 잃지 말라는 거죠. 아무도 줄 사람 없어요. 근데 신발을 준비합니다. 소망을 잃지 말아요. 거기다가 갓 나온 나폴레옹이 새겨져 있는 아무도 제대로 보통 사람도 보지 못한 그 말을 딱 놓고 갑니다. 아침에 이제 아침부터 계단을 쓸어야 되거든요. 깜짝 놀래가지고 꿈인지 생신지 그러면서 이제 앞치마를 두르고 그 말을 넣었어요. 이 장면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 말을 넣으면서 빗자루질을 하는데 순간 보는 때마다 이제 그 말을 보는 거예요. 밤하늘에 별처럼 빛나는 그 말. 또 그 빗자루질하고 그러면서 말하기를 우주가 사라진 것 같은 무아지경에 들어갑니다. 이 코제트가. 이게 뭘 말합니까? 인생이 어렵고 힘들지만 너의 구원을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그 말을 보면서 기뻐하고 행복하고 이제 더 이상 그 악질들이 두렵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 존재가 바뀌어버렸어요. 아, 그렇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왜 그 코제트가 누리는 그 금화 같은 그런 구원의 감격이 없을까? 그러면서 장발장하고 떠나는데 미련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누구하고 함께 가는지는 모르지만 이 낯선 사람을 만난 이후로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러면서 미움받고 이 증오로 가득 찬 이곳을 미련 없이 떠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스도의 구원 출애굽을 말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5분 안에 마무리할 이야기는 볼륨 3권의 북 3 마리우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마리우스는 이제 할아버지 손에 컸어요. 질노르망이라는 할아버지 손에. 할아버지는 왕당파예요. 그러니까 왕권 중심이고, 그리고 자기 아버지는 그 나폴레옹파예요. 그래서 정치적인 대립 때문에 아이를, 손자를 뺏어왔어요. 그리고 네 아버지는 아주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이 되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할아버지가 편지를 주면서 야, 베농이라고 하는 곳에 한번 가봐라. 그래 갔어요. 두드렸더니 조지 퐁메르시라는 간판이 있으면서 아버지 집이, 자기가 마리우스 퐁메르시인데 나중에 코제트 남편이 되죠. 들어갔더니 의사, 목사님 또 한 분, 세 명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 찾으러 왔다고. 아버지 만날 수 없다고. 이제 아줌마가 얘기하는 거예요. 왜 만날 수 없냐고. 너무 늦게 왔다고. 아버지가 죽었어요. 아버지의 시체는 굳었어요. 근데 눈물은 마르지 않았어요. 아들을 기다린 눈물이었어요. 근데 슬픔이 없어요, 이 아들은. 아버지는 나를 버린 사람이고 별 볼 일 없는 사람. 여기서 오해 모티브가 나와요. 아버지에 대한 미련이 아무것도 없어요. 사랑도 없어요. 그런데 보니까 나폴레옹에게 남작이라는 칭호를 받았고 당시에 그것이 이제 인정되지 않는 사회가 되었죠. 그래서 보니까 법대 도서관을 갑니다. 아버지를 처음 만났으니까 아버지의 히스토리를, 그 전쟁 역사를 살펴보니까 아버지를 발견하고 몇 날 며칠을 도서관에서 그 전쟁 히스토리를 보면서 자기가 공화당 혁명당원, 혁명파로서 세상을 바꾸는 데 참여하는 사람이 되죠. 거기서 아버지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도서관은 뭘 말하느냐? 그리스도의 역사를 공부하는 걸 말하고 있어요. 도서관에서 공부하면서 왜 그걸 제가 유추할 수 있냐면 아버지는 the lamb and the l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뭐냐면 양과 사자다. 뭡니까? 그리스도.
양으로 오셨지만 재림하시고 다시 다스리실 사자시다. 아버지는 양과 사자시다. 그러면서 프랑스의 역사를 발견하고 나폴레옹을 발견하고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발견하고 할아버지 집에서 탈출하죠. 그리고 완전히 야, 너 내 집에 나가면 국물도 없어? 진짜 그 고모가 도와주려고 하는데도 일절 도움을 안 받고 가난은 나의 기쁨이다. 가난과 벗삼아서 이제 뤽상부르크 공원에서 이제 코제트를 만나게 되는데 그 아버지를 다시 만나는 것이 다메섹 도상의 체험과 똑같아요. 아버지를 제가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아버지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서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아버지를 이해하게 됐는데 제가 성당에 늘 갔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앉는 자리에 누가 앉아있어요. 아저씨 나오세요. 여기 제 자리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떤 아들을 둔 아버지가 10년 동안 기둥 뒤에서 아들을 바라보면서 왠지 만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아들을 바라보면서 늘 관심을 가지고 있었단다. 그 얘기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처지 가운데 늘 관심 가지시고 저와 여러분의 형편을 기억하고 있다고 주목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아버지를 알았어요. 아버지가 10년 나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셨구나. 또 하나는 도서관에서 알았죠. 그러면서 아버지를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거기서 마리우스 인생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아버지를 발견한 것이 이제는 모든 세계는 아버지를 중심으로 돌아가게, gravitation, gravitated. 아버지가 중력이어서 모든 게 아버지를 중심으로, 우리로 말하면 양과 사자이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내 인생이 돌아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